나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좋습니다. 써니고 일단은 보시기 전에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오늘 드디어 이 라바 복제덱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라바 복제덱에 무려 댓글 플레이. 일단은 복제 관련된 댓글이 도대체 뭐가 나올지 벌써부터 지금 무서워지는데 아마 이 복제 때문에 오늘은 왠지 다 못 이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느낌일 뿐이고 저는 저의 손을 믿는다. 오케이, 오늘은 빡김해가지고 그냥 죄다 이겨버리겠습니다. 이 댓글 플레이. 자, 첫 번째, 복제 마법을 상대 타워 맨 뒤에 쓴 뒤 이모티콘으로 소리 가리기. 아니 이게 번개 마법도 아니고 어떻게 가려 이거를. 자, <laughs> 아니 이거는 소리가 너무 큰데요? 아 이거 통할 줄 알았는데 이거 통할 리가 없지 애초에. 자, 다음 댓글. 나가는 파이어볼에 복제 마법 싸가지고 데미지 두 배로 넣기. 정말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예, 정말 재밌는 댓글이네요. 음. 고마워요. 앞으로 더 고마울 거야. 일단 파볼을 쓸 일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아, 이, 일단 날리는 거는 파볼을 쓸 일이 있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나무꾼 위치 안 좋다 이거. <laughs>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이거 처음부터? 잠깐만 그만 때려. 아, 날아가는 파볼에 이거 데미지 두 배 일단 써야겠다. 어쩔 수 없다. 자, 오케이. 조졌다 이거는. 이거 이기면은 진짜 레전드다. 어. 아, 나 엄마 마녀 때문에 일단은 공격도 지금 터져버렸고. 잠깐만 돼지 그만. 오케이, 괜찮아. 근데 뭐 아직 육백 차이밖에 안 나죠? 괜찮아. 아직 뭐 많이 차이 나죠? 예, 겁나 차이 납니다. 예, 진짜 차이 나네요. 엘릭서가 일이 넘지 않도록 카드를 계속 내기. 오케이. <laughs> 아, 근데 이게 일이 넘을 수가, 넘을 수밖에 없는데. 자, 아무튼 계속 내란 소리죠, 그냥. 그냥 뭐 차면은 그냥 바로 내란 소리죠. 아, 잠깐만. 저 램라이더 일단, 아, 잠깐만. 아, 해골군대 있구나. <laughs> 그 다음 복제인데? 어, 근데 복제 나쁘지 않아. 왜냐면 이렇게 쓰면 되니까. 자, 지금 기회입니다, 이거. 근데 동나면 끝이다. 어, 근데 일 번만 안 되지, 이거. 그치? 그치, 일 번만 안 돼, 이거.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이거. 차면 계속, 계속 빼야 돼, 이거는. 계속 베드도 붙여, 그냥. 어, 지금, 어, 박쥐 써야 돼, 이거. 아, 그만, 그만. 해골군대 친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판 동안 해골군대 복제 쓰기. 오케이, 잠깐만요. 아, 근데 이거 킹타워 날려야 되나, 이거 진짜? 지금 왼쪽도 거의 터지기 일보 직전이고, 이거는 킹타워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어그로 끌고 라바로 어그로 끌고 저거는 왼쪽 대충 오른쪽 버리고 킹타워 갑니다. 그리고 이제 해골 군대 복제죠. 자, 그치만 이렇게 들어가면은 같이 쓰면 된다. 잠깐만, 야. 엄마 마녀 앞에서 복제를? <laughs> 잠깐만. 조졌다, 이거 진짜. 어, 그치만 엄마 마녀가 라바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자, 제발, 제발. 지금 라바포 겁나 많아. 야, 이거 일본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잠깐만, 잠깐만. 맞춰, 맞춰. 풀마야, 그렇지. 풀마 어그로 끌렸다. 나이스. 감이 온다. 오늘은 다 이길 거라는 확실한 필이 옵니다. 자, 이번에 상대가 임티를 쓸 때까지 카드를 내지 않기. 쉬, 잠깐만요. 진심? 잠깐만, 이모티콘을 쓰겠지, 이렇게 하면은. 안 쓰시나? 아, 잠깐만, 야야. 이모티콘, 이모티콘 하나만, 하나만. 이모티콘 하나만 날려줘, 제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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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 드디어 날렸다. <laughs> 진짜. 와, 진짜 일 분 지나도록 안 내더니 드디어. 아, 넌 끝났다, 이제. 아, 내가 끝난 것 같은데, 진짜. 일단은 막아주고 봅시다. 상대 타워를 네 개 만들기 위해서 상대 타워에다 복제 쓰기. 이렇게 네 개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한 개네요. 네, 정말 좋습니다. 상대를 방심 유도하기 위해 상대가 유닛 다 죽은 후에 복제 쓰고 이런 날리기. 아, 제 유닛 다 죽은 후에 복제를 쓰라. 오케이. 일단 복제 오일까지 시간 있죠? 좋습니다. 근데 지금 볼 때가 안 돼, 저거. 지금 터트려야 돼, 하나를. 지금 오백이면은 시즌에 끝나버리잖아. 아, 일단 라바 준비 가자. 자, 죽은 다음 복제 쓰면 되니까 일단 라바 준비 갑시다. 복제 없이 라바를 써야 되네, 이러면. 복제 없이 이거 뚫을 수가 있으려나? 근데 방금 내전타에 빠졌죠? 이거는 나무꾼 풀머트람 끝일 거야, 아마. 로켓병이 좀 거슬리긴 하다, 근데. 어? 파스를 미리 빼? 이거 후회하게 될 겁니다, 상대분. 진심으로. 게다가 지금 지진이죠? 아, 뭐야, 잠깐만. 아, 두 마리인 줄 알았네. 로켓병 반사경 꺼낸 줄 알았네, 순간. 어. 아, 저거는 일단 팝을 없애야 돼, 솔직히. 왜냐면 로켓병만 없애면은 다른 거 별로 무서울 게 없어요. 박쥐까지 들어가면은 막을 수가 없죠, 이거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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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터져라, 터져라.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막아주고. 어, 야, 야, <laughs> 잠깐만. 이런. 진짜 이런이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조졌다. 잠깐만. 일단은 댓글 보기 전에 이거 뚫, 뚫자, 뚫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되냐? 아, 제발. 아, 이십구 초면 그냥 팝을 날려. 아, 팝을 킹다도 같이 맞게 날리자. 아, 잠깐만, 막을 수가 없어. 아니, 해골 군대.
본인 타워 하나 깨지면 나 너무 무서워. 오징어 게임 할아버지 성대모사 하기. 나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죽어. 다, 다 죽는단 말이야. 아, 무서워.
제발 그만해.
안 죽어. 죽긴 왜 죽어. 자, 이번에는 진짜 이기겠습니다. 자, 오케이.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유닛을 번갈아 가면서 다른 라인으로 내기. 근데 이게 코, <laughs> 코로나 예방이 돼요, 이거? 지금 몇 명이 여기 있는 거야? 아니, 몇 명이 밀집되는 거야, 이 시국에 지금. 아, 잠깐만. <laughs> 아니, 다른 라인 해가지고 못 막네? 라바 빼, 그냥. 아, 잠깐만. 그럼 또 여기다 빼야 되는데, 아. 라바 뒤에 못 가잖아. 아. 아, 잠깐만, 이거, 아, 나무꾼 둘 걸 그랬나? 아니다. 나무꾼 공격에 쓰자. 대충 맞고, 그냥 오른쪽 그냥 바로 끝내버릴게요. 예. 그냥 뭐 시작부터 조져버리는 그런 그림 만들도록 하... 이렇게 다음 댓글. 자, 풀머를 지켜주기 위해서 상대가 뽑을 카드를 예측하고 복제와 파볼 쓰기. 그냥 이 댓글 할 걸 그랬다. 어, 저게 뭔 소리지? 오케이. 풀머를 지켜주기 위해서 복제와 파볼, 복, 복제는 왜 써? 파볼은 이해가 되는데 풀머를 지켜주기 위해서 복제까지 쓰라고? 이건 뭔 소리야? 오케이, 일단 이거는 좋아. 아니, 애초에 엘릭서가 안 되잖아. 이거 칠이고 파볼이 사인데. 하긴 뭐 살짝 뒤에다 두면 상관이 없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좀 미친 댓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니 어떡하냐, 이거 터졌다 진짜. 이거 이길 수가 없어 이거는. 아, 진짜. 아, 일단은 나무꾼 수비해봐. 일단 오른쪽 왼쪽 비슷하게 갈 것 같거든요 이러면. 그 다음 댓글. 저축의 즐거움으로 엘릭서 십까지 모으고 카드 쓰기. 아, 근데 지금 이 댓글 볼 때가 아닌데. <laughs> 와, 엘릭서 십까지 모으고. 그 지금 공격 오면 아.
짜잔.
아. <laughs> 끝내자. 좋아. 엘릭서 십까지 모은 다음에 그냥 한 방에 삼 크라운 날려버리겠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모아주고. 어, 그래 그래, 가자 가자. 한 방에 끝내러 갈게. 너는 오른쪽도 날려도 돼. 괜찮아 괜찮아. 나는 한 방에 끝내러 갈 거니까 긴장해라 친구야. 어, 아 잠깐, 베이드 뭐하냐 이거. 아니 벌써 녹으면 어떡해.
한 번 더. 아, 라바가 제일 뒤에 있으면 어떡해. 오케이, 일단 터졌어, 터졌어, 이거. 터졌고, 터졌고. 자, 자, 자. 자, 이제 다음 댓글. 힐링 미션. 본인의 실력을 최대로 발휘해서 플레이하기. 이거다. 자, 이거 삼 강 가야 된다. 잠깐만, 잠깐만. 다 맞고, 다 맞고. 복제, 복제. 이게 라바 복제다, 이 자식아. 잠깐만. 아, 부족해, 부족해. 야야야, 파볼, 파볼, 파볼. 아, 이것이.